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삼월 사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를 만난 베드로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이후 그 자리에서 바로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회개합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다음날 예수님께 또 먹을 것을 얻고자 하여 예수님을 향해 나아왔던 것과는 매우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시몬 베드로의 모습은 사무엘하 육 장 구 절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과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모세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윗이 그날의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 또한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이 만나게 되는 것 그 자체를 두려워하였습니다. 모세 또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할 때에 얼굴에 수건을 둘러썼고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이유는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시몬 베드로는 처음 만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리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앞에, 온전한 거룩함 앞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회개를 본 예수님의 말씀은 이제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죄인이었던 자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꾼이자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회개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에 들어가는 첫 번째 시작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 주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 가운데로 초대하십니다. 오늘 하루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 속에 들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낮은 자를 높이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회개를 통해 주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에 따라 필요한 은혜를 더하심으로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자를 거룩하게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